서부 다운타운과 주임무를 끝내고 난 뒤에, 여기 백악관 주임무를 끝내고 난 뒤에 백악관으로 와봅니다. 오케이. 군수 담당한테 가서 스킬, 마지막 스킬 하나, 방패, 오케이, 해제를 하나 받으시고, 그 다음
Low prices, big selection. That's what I've got.
자, 신규 프로젝트 또 오케이 하나 받으시고, 그 다음에 이발사는 확대를 딱 하면 이발사 나옵니다. 어딘지. 보관함, 보급관, 다크존, 현상수배, 클랜, 보급관, 보관함, 군수 담당, 제작작업대, 소지품, 프로젝트. 이발사가 안 나오는데? 이발사는 딴 데 가서 봐야 되는가 보다. 잠시만 쭉 돌아보면, 여기 깍새. 저기 깍새 있네. 모양이 뜨네요. 여기 세면대. 여기 사는구나. 외형 변경, 머리카락, 기타 등등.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다 했으면 이쪽으로 넘어갑니다. 캠퍼스로. 오케이.
Hey, I'm Otis. It turns out I'm going to be helping you track down people with bounties on their heads.
현상수배.
Finding folks that don't want to be found is something of a specialty of mine.
이 현상수배는 여기 보시면 R1키 누르시면 현상수배가 있습니다.
Trust me, it'll be fun.
이렇게 보이시죠? 누르면 현상수배 총독, 또 누르시면 이렇게 현상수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도를 누르시고 R1을 누르시면 현상수배. 이쪽도 현상수배 있네요. 오케이.